아파트, 이제는 쉽게 고치며 100년 동안 쓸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국내 최초 장수명 주택 최우수, 우수 등급을 포함한 실증단지의 준공식을 9월 17일 세종시에서 개최한다고 밝혔다. 이번 실증단지는 비용 절감형 장수명 주택 보급 모델 개발 및 실증단지 구축 R&D에 따라 조성되었으며 1080세대 중 장수명 주택 116세대를 포함하여 건설되었다. 장수명 주택의 내구성, 가변성, 수리 용이성에 대해 성능을 확인하여 장수명 주택 성능 등급 인증을 받은 주택을 의미하며, 국토부는 공동주택의 물리적 기능적 수명이 짧은 우리나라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주택 수명 100년을 목표로 구조체의 수명을 늘리고 내장 설비를 쉽게 고쳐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수명 주택 제도를 도입, 연구해왔다. 내구성은 구조체의 물리적 화학적 성질 변화에 따른 성능 저하에 대한 저항성을 말하며 철근 피복 두께 및 콘크리트 설계 기준 강도 등이 우수한 성능 확보하였다. 가변성은 건식벽체의 비율을 높여 사용자가 쉽게 이동 설치 및 변형이 가능토록 하고 이중 바닥 설치 및 욕실, 주방 등도 이동이 가능하게 함으로써 사용자 필요에 따라 변경 사용 가능하다. 수리 용이성은 사용 중의 개보수 및 점검이 편리하도록 공용 배관과 전용 설비 공간의 독립성 및 배관, 배선의 수선 교체 용이성 확보하였다. 국토부는 장수명 주택이 초기 건설 비용 증가로 활성화되기 어려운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비용 절감형 장수명 주택 보급 모델 개발 및 실증단지 구축, 연구개발 사업을 2014년 9월부터 진행하여 왔으며, 장수명 주택 건설 비용을 벽식 구조와 유사한 수준으로 낮추는 것을 목표로 설계, 시공 기술 개발, 장수명 주택 보급 모델 개발, 비용 실증 등을 추진하였다. 그 결과 비장수명 주택 대비 약 3에서 6% 수준의 공사 비용 증가로 장수명 주택 구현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소폭의 초기 건설비 증가에도 불구하고 100년간의 생애 주기 비용은 비장수명 주택 대비 11에서 18% 절약이 가능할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철거와 재건축 횟수를 줄임으로써 장수명 주택 양호 등급을 기준으로 비장수명 주택에 비해 온실가스는 약 17%, 건설 폐기물은 약 85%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되었다. 그간의 연구 제반 및 실증 결과를 반영하여 기본 실시 설계 가이드라인을 제작하여 배포하였으며, 실증 단지 내 6세대의 성능 시험관을 조성하여 일반인들도 장수명 주택에 대하여 알 수 있도록 방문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이다.
특히 6세대 중 2세대는 미래의 생활 양식 변화를 고려한 가변형 설계 공모 수상작을 시험관에 구현하였다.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가구 증가, 둔화 등으로 중장기적으로 주택 수요가 줄어들면 노후화된 기존 주택들이 장기간 사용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전망되어 앞으로 유지보수나 수리가 용이한 장수명 주택을 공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면서 이번 연구개발과 실증단지 결과를 통해 장수명 주택이 보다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 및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다 고 말했다.